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이제 다음 주, 이번 주에 이제 토요일이 되면 정월 대보름이 됩니다. 날씨도 이제 많이 따뜻해지고 이제 냉이라든지 이제 쑥도 조금 있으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무화과나무 전지를 해보도록 하는데, 이제 무화과나무 전지는 뽕나무과 이런 계통하고 헛개나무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응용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는 제가 심은 지가 벌써 한 9년 됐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이 나무도 자세히 보면은 계속적으로 갱신도 하고 나무를 갖다가 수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보시면은 나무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 나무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제가 이거는 일부러 한 4주 정도에 미리 잘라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가 저희는 땔감으로 사용하는데 잘 마르지가 않아 가지고 미리 잘랐고요. 아직도 눈 가까이는 자르지 않고 일부러 또 눈 뒤로 잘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이 나무가 딱 3년 된 나무입니다. 이게 여기서 1년 됐고요. 여기서 2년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뻗어 나가는 게 이거 3년입니다. 지금 이 나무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갱신을 해야 됩니다. 지금 갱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나무가 이렇게 여기 한번 잠깐 보실래요? 이 나무는 지금 제가 작년에 나무를 이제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이렇게 톱밥이 있고요. 지금 이게 톱밥이 나와 있는 것들은 지금 여기에 벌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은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껍질 벗겨 놓으면은 아직도 멀쩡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나무는, 무화과 나무는 이거 다 자르고 쌩쌩하게 여기 지금 현재 여기 톱밥이 없거나 갈라지지 않은 것들, 이런 거는 살려두고 이런 것은 다 갱신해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기서 오늘은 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 나무를 아직도 안 쳤거든요. 지금 이제 영상을 자료를 하나 남기기 위해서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가 일부러 쳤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상단에 여기 지금 톱밥이 있죠. 여기 좀 잘라 보시면은 여기도 벌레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지금 여기는 표피는 이렇게 됐어도 지금 상처가 아무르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아직도. 근데 지금 자세히 봐야 됩니다. 혹시나 나무 밑에 뭐 울도 하늘소라든지 아니 유리나방 이 계통이나 박쥐나방 계통이 있으면은 차라리 나무를 잘라 버리시고 새롭게 갱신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 나무를 가지고 한번 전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 눈이 있어요. 눈, 이파리가 나오는 요 초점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눈 보이시죠? 요게 새순이 나오는 눈입니다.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눈을 이게 꼭 정확지는 않은데요. 제가 해보니까 이 포도나무의 한눈 저지, 두 눈 전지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눈만 보시고 눈이 이쪽으로 나와 있으면 방향성이 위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는 밑에 한번 또 있단 말이에요. 여기 하나, 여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눈을 보고 조금 길게 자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작년에 여기서 잘랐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눈이 하나, 두 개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눈을 보고 자르셔야 되는데 눈을 보지 않고서 계속 여기 요만큼 자르고 30cm, 20cm 잘라가서는 되지 않습니다. 차라리 눈을 정확히 보시고 자르는 게 좋은데 지금 제가 요거는 날릴 생각이고요. 요거만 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잘라 볼게요. 자, 지금 제일 먼저 눈을 보면은 밑에서부터 맨 위에서부터 여기지 않습니까? 여기. 이건 제가 반대편에서 모르니까는 여기 있어요. 눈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눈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갈라졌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눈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우, 제가 지금 눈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냐면은 요 반대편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자른다 하면은 하나, 두 눈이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제가 나무 굵기가 이렇게 해요. 지금 현재 제 손가락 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이거는 전지가 이거 되지 않기 때문에 톱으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치대를 하려니까는 너무 안 보여서 지금 눈을 보시면 아까 제가 반대편에 하나, 두 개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하나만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한 눈만 차우시고 두 눈 하고 싶다면 두 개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눈 저기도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어요. 지금 이쪽 방향으로 나갈게. 그럼 밑에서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 아, 이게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눈이 보이죠? 이게 눈입니다, 이게. 그리고 뒤에 또 있어요. 그러면은 방향성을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밑에 있는 거, 이 무화과나무는 하나를 집중적으로 키셔야지 두 개, 세 개 키우면은 그 다음부터는 안 되거든요. 지금 저는 요거를 잘라 버릴 거예요. 통째로. 왜 그러냐? 아까 이게 톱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마 얘가 여기까지 내려왔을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일단은 제가 밑에 위에 있는 거 여기 한번 잘라 볼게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잘라 보겠습니다. 자, 다행히 그래도 지금 여기만 파먹은 것 같아요. 여기만 파먹었으니까 여기도 한번 제가 절단을 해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요 구멍이 요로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이쪽까지 가위를 했습니다. 이쪽에 요쪽까지 가위를 했어요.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사른 나무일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의 가운데를 보면은 쑤시면은 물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가운데 아까 지금 이 옹이에 구멍 뚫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구멍이 계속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까지. 지금 이만큼 들어가냐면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아마 밑에 여기에도 또다시 뭐가 있냐면은 쑤시면은 벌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는 보니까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헐라 그러면 또 잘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이 나무하고 두 개를 가져가서 도끼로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작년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벌레를 잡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울도 하늘소라는 것이 평상시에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전지하다 보면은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한번 힘들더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왜 자르냐면은 뭐 참고 자료로 하는 겁니다. 참고 자료로. 나무에 대해서 모르시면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사실은 몇 개 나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게 화면상에 보면은 이렇게 파먹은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는 들어갔는데 여기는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톱밥이 있다는 것은 지금 현재 벌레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맨 위에 있는 것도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됐어요. 여기 벌레 보이시죠? 여기 한 마리. 이게 지금 울도 하늘소나 아니면은 벌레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 이게 살아있잖아요. 여기 이게 나무가 이제 보면은 처음엔 모르는데 나무를 관찰하고 연구하면은 이게 보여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울도하늘소 애벌레입니다. 애벌레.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어디에 있냐면 지금 현재 나무에 구멍이 있다면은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지금 저희 주위에 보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대나무 있죠. 대나무 안에 오동나무 몇 개가 있거든요. 그 오동나무에서 뭐가 있냐면은 딱따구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딱따구리가 흔적을 남긴 겁니다. 이게 파가지고. 그러면 이게 이 자리에서 뭘 막 파먹었느냐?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유추하기는 저 애벌레를 먹은 겁니다. 그럼 사실상 이 나무는 수액이 빨아들이지 못해서 이 나무는 아마 열매도 열리지 못하고 열매를 맺혔다 하더라도 완벽하게 열리지 않고 나중엔 도태가 됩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는 이 현상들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저희는 지금 요거 하나하고 두 개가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거를 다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이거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참고적으로 보면은 나무를 1년성 키우고 난 다음에 반드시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관찰을 잘 하시라는 거죠. 관찰을 하지 못하면은 열매가 열리지 못하고 나중에 열려도 나중에는 여기가 벌레 때문에 오래 못 가고 부러집니다. 자, 저는 마무리 한번 다 하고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빠르게 진행하는데 그 빠르게 진행한 영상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나무도 현재는 괜찮은데 방향성으로 보면 이 나무가 저쪽에 너무 붙어 있어서 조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 나무하고 이 나무를 같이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간격이 별로 안 좋아요. 이거는 올해 힘들더라도 키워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내년에 이걸 자르기는 힘들어요. 밑으로 쳐져 있는 거는 되도록이면 안 키우는 게 지금 좋습니다. 이거는 열매를 맺더라도 이거 경쟁이 되기 때문에 없애버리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렇게 약한 가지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큰 가지만 위주로 자르시는 게 좋고요. 눈은 한 눈과 두 눈, 그 정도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밑에 너무 쳐져 있기 때문에 제거 대상입니다.
이것도 경쟁지가 되기 때문에 제거해야 됩니다. 여기도 밑에, 여기는 하나. 자, 이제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어떻게 잘랐는지 한번 볼게요. 올해 이제 아마 요거를 키우는데 아마 문제가 생기면은 요 예비지로 하나만 남기고 요거는 다 치울 생각입니다. 요것도 지금 예비지로 놔놨는데 결과적으로 요게 좋기 때문에 이것도 쳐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하여튼 여기 밑에는 순이 있던 거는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있어봐야 아무 도움도 안 되고, 그리고 열매가 자라는 데에서 방해 요건이 되거든요. 나무는 다 보면은 큰 나무 위주로 자르는 것도 있지만은 약한 가지 자르는 것도 있거든요. 나중에 제가 또 영상을 찍겠지만은 사과나무 이렇게 보면은 사과나무는 약한 가지를 쳐야 됩니다. 강한 가지는 오히려 열매를 맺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무화과나무, 이게 한 그루인데 여기 처음에 여기 작년에 잘랐던 거지잖아요. 그래서 요 한 나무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올해는 이거를 중점적으로 키워서 이거와 똑같이 키울 생각입니다. 자, 요것도 많이 이제 노후화돼 가지고 실제로 여기도 열매가 달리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달아먹는 건 달아먹지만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나무를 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자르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뭘 해야 되냐면은 치료약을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나무는 도포제가 따로 있습니다. 일명 이제 톱신 페스트라고 하는데, 톱신 페스트, 이게 지금 톱신 페스트, 저는 이제 50본드하고 그 다음에 농약인 탄저병약하고 그 다음에 먹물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이게 치료제입니다. 저는 모든 나무에 자르고 난 다음에 3일 이전에 다 이렇게 발라놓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건 이거는 이제 칫솔이고요. 칫솔 아니라 붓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도 해보니까 칫솔이 좋더라고요. 이거 버린 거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제 마무리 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포제를 이렇게 발라놨습니다. 이렇게. 나무는 사실상 보면은 주인도 따라가지만 이게 또 나무애가 이게 어떻게 생성됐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참고하시라고, 꼭 자기 나무는 자기가 자르라고, 남의 손을 빌리지 마시고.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것도 저도 사실상 보면은 모방을 하고 창조를 한 것보다 모방을 하고 응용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런 작업을 하지 않으시고 계속 남한테 손을 빌리시면은 나무는 그 사람 형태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수 하시라고 하는 것, 그렇게 해보시면 나중에 많이 실력도 늘 겁니다. 저도 한 7년 정도 하니까 이 정도 오더라고요. 자, 오늘은 무화과나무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참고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시고 건강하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